주의! 해당 게임은 극단적인 폭력성, 유혈모사, 성폭행, 뭐? 약물 남용을 갖고 있다고요? 다쳤는가? 아, 다쳤구나. 어? 앞면. 아, 진짜? 앞면. 우와! 어? 철제 메이스. 좋아 보이는데? 방패도 있고 막 난리 나네. 갑옷을 설마. 야, 뭐야! 무혈 칼주라고? 어허. 어디 해골이. 어디 해골이 지금 심장도 안 뛰는 것이 어디 인간의 것을 탐하려고. 아하, 언데드로 죽은 생명을 살려줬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. 이놈 자식이. 이놈 자식이. 호호호. 효소들을 주겠노라. 잠깐만. 잠깐만. 또 방어구 할 수 있나? 뒷면! 제발.
와우.
아, 진짜 이거 아니지 않아. 아, 두 번씩 할 수 있네. 그렇다면 여기에서는 좋은 거를 못 얻어간 것 같으니 널 죽여서! <laughs> 상처 입은 기사를 공격하다니 이런 개자식을 만나! 이 피어라 악당 녀석! 헤헤헤헤. 악당 그런 게 어딨어? 여기서 다 죽고 죽이는 그런 건데 에? 악당 그런 게 어딨냐고. 좀 세 보이는데. 하하! 너가 알려준 꿀팁대로 해야겠구나. 어? 용서할 수 없다. 잠깐만. 뭔가 이상한데? 방어. 방어. 뭔가 이상해. 방어해. 으아! 내 클라이버가 이 지하 감옥을 정화하리라. 뭐라는 거야. 죽어 이 자식아. 다리 한 번 더 공격하고. 히히히히히. 어!
<laughs> 반갈죽 당했잖아. 반갈죽 당했잖아.
어디서 자꾸 마녀 웃음소리가 들려요.
소녀를 살릴 생각 없냐고? 아이, 물론 살리고 싶지, 물론. 아, 물론 살리고 싶지만 그게 잘 안 되는데 어떡해? 그리고 소녀가 자체도 뭔가 이렇게 희생을 하게끔 만들어진, 이번에도 뒷면이기만 해봐. 뒷면이기만 해봐.
못 맞췄지롱.
와, 인생 망했다. 인생 망했다, 진짜. 인생 망했다, 진짜. 진짜 망했다. 진짜 망해버렸다. 야, 괜찮아. 우리도 나름 가지고 있는 거 있어. 어?